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하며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혹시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는 하루를 보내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그런 날이 너무 많고 예수 그리스도 또 교회 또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생각, 그런 것들을 하는 날이 굉장히 드문 날입니까? 지금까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신앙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한 번쯤은, 하루에 한 번쯤은 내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물음표 정도는 가져볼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에 보면 바울이 성적인 타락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신자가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음행한 사람에 대해서 왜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너희들 속에서 그 사람을 쫓아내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아버지의 아내랑 같이 음행을 한 사람, 남자겠죠. 그런 사람을 교회에서 그냥 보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런 것들이 많았겠죠. 영지주의적인 영향도 있었겠지만 그때 당시의 철학, 문화 사조를 들자면 헬라의 아주 고도의 철학들이 지배하고 있었던 그런 시대 아니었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소크라테스 이야기도 한번 한 적이 있지만 그들의 모든 문화들의 기준이 헬라 철학의 근간에서 있었던 거죠. 영과 육의 성결의 차이. 영이 성결하면 육은 괜찮은 거예요. 뭘 해도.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런 음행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치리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다 바라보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연초부터 무슨 그런 또 험한 말씀이십니까? 라고 하시겠지만 우리 안에 이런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배반, 배신? 단어가 좀 그런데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아니하고 돈과 세상과 큰 교회와 명예와 이것들을 섬기는, 곧 바알을 섬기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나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행하는 목사의 모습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치리하지 아니하고 교회 안에서 출교하지 아니하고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말입니다. 우리 목사는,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신과 맹신 속에 빠져 있는 건지도 모른다는 거죠. 질문하지 않으면 어떻게 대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저 주는 것이 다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질문하지 않으면 본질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질문하십시오. 왜 우리 이러고 있지? 왜 저 말이 우리는 다 맞다고 생각하지? 왜 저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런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십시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목회자와 또는 교회에 대한 맹신을 우리는 이제는 좀 버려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그래서 정화는, 깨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에서 그 오랜 시간 동안 물건 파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이, 그리고 거기에서 세금 받는 자들에게 길들여져 왔던 그것을요, 예수님은 그 상을 엎으셨습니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예수님이 그걸 엎은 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질문부터 시작을 했던 거죠. 왜 하나님의 집에서 너희들이 이렇게 하고 있지? 하나님의 집은 어떤 집인데, 기도하는 집인데, 만민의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상을 거기서 엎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질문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그냥 그렇게 갔을 때 그저 거기는 계속 썩어가는 겁니다. 어떤 이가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청년이 교회에서 연애를 하는데 연애를 해도 될까요 말까요 라고 목사님한테 허락을 받으러 갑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니네 잘 만나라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너희들 만나지 말아라 라고 했을 때 그 목사님 말대로 따르는 청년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왜 그렇게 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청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의 영적인 아버지이기 때문에 영적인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제가 연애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과연 그것이 맞는 이야기인지, 우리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육신에게는 아버지가 셋이다. 육신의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또 영적인 아버지, 이렇게 셋이 있다. 그래서 목회자를 잘 섬겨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저 어릴 때 숱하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맞습니까? 목사가 영적인 아버지입니까? 그러면 S교회의 J 목사님은 영적인 아버지로서 그 딸들 같은 청년들을 만졌습니까? 과연 여러분들은 영적인 아버지로서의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그만큼 목사님들은 성도들을 사랑하십니까? 아버지만큼? 그게 안 되시면서 아버지라고 하면 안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나 예수님은 성경에는 말이죠, 한 번도 우리를 영적인 목사를 영적인 아버지라고 칭한 적이 없어요. 왜 우리를 영적인 아버지라고 하십니까? 그렇게 대우받고 싶으십니까? 낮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보고 목사들 보고요, 청지기가 되라고 해요. 영적인 아버지가 아니라 청지기가 되라고, 목자가 되라고. 베드로 보고 내 양을 먹이라라고 얘기합니다. 내 양의 아버지가 되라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 양을 먹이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런 책망하지 않는 교회가 세상 것에 가득 물들어가지고 정말 본질을 잃어버리는 이 교회에 대해서 자꾸 책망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누룩을 이야기합니다. 누룩이 싹 퍼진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것에 대한 이야기가 교회 안에 잔뜩 들어와가지고 교회가 originality를 잃어버렸어요. 누룩이 금방 퍼져버려서 이 묵은 누룩, 그러니까 이런 율법주의라던가 세상의 어떤 그런 철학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들이 교회 안에 가득 차가지고요, 본질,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이 없어진 세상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누룩을 제하고 묵은 누룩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도 말고 누룩 없이, 어떻게 보면 누룩 없는 떡, 유월절의 그 떡은요 맛이 없었겠죠. 부푼 떡이 아니었겠죠. 이집트는 아주 오래전부터 효모가 들어가 있는 빵을 만들어 먹었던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그 누룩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만은 유월절에는 누룩이 없이 그렇게 먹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누룩을 해서 부풀려서 이 발효시킬 만큼의 시간이 없었던 거죠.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누룩을 제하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에 대한 지식으로 교회를 만들지 말고 교회에 성경과 잘못된 방향, 반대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이들에게 이제 배교한 이런 목사와 교인들에게요, 출교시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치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그 대상이 나일 수도 있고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일 수도 있어요. 너무 세상이 많이 들어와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또 이런 이야기를 바울은 해댑니다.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음행하는 사람들을 절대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다. 어떻게 세상 속에서 그게 가능하겠느냐. 그러나 출교된 사람들이나 한번 출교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또 같이 즐기면서 놀지는 말아라. 세상 속에 살니까 세상 속에서 그런 사람들 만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감각하거나 그 사람들과 관용 속에 지내지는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안에 죄에 대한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고 그것에 대한 관용이 넘쳐나고 있는 이 시대에 철저하게 거기에 대한 기준을 삼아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하자면 교회가 너무 세상 속에 들어가서 교회의 색깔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가루가 너무 누르게 부풀어져서 밀가루 본연의 색깔을 내지 못하는 그러한 모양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누룩을 제해내고 밀가루의 색깔로 온전하고 진실하고 깨끗한 떡으로 교회 안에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지 않아요. 일단 교회가 건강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너무 아파요. 죄로 너무 타락했어요. 근데 그것들이 너무 관용되고 그것들이 너무 교회에서 인정돼요. 바울은 가차없이 쫓아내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 정도는 봐줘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이 정도도 봐주면 안 되는 거예요. 적어도 성적 타락은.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먼저 제해야 될 것이 세상적인 윤리가 교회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교회법이라고 하나님의 법이라고 이야기하는 율법주의가 교회 안에 가득 차 있는 것 또한 경계해야 됩니다. 심각하게 경계해야 되겠죠. 그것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도 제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성경 가운데 이야기하는 그 본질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잘 파악해내고 그 속에서 누룩을 제한 빵처럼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과 또한 카페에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작지만 저에게는 힘이 되고요. 또 그러한 여러분들의 작은 고백들이 2015년을 살아가는 이 한 해 동안 신앙을 성장시켜 줄 수 있을 거라는 작은 희망을 가져봅니다. 한국의 더채플 커뮤니티 서울, 그리고 프라하에 있는 더채플 커뮤니티 프라하, 지금은 두 개의 작은 공동체로 시작이 되지만 이 더채플 커뮤니티, 이 문화가 햇살되어 소금 뿌리기 운동의 가장 근간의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또 그런 공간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오늘도 건강한 날 되시고요. 행복한 일이 삶 속에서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